안녕하세요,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네, 오늘은 어, 카니발 패밀리카로서 아주 훌륭한 차량이죠. 어, 이 차량의 승차감 부분에서 좀 개선을 할 수 있는 튜닝 아이템이 나와서 업체 대표님과 함께 어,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해 봤고요. 어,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제로를 개발한 음, 고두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카니발 지제로라는 브랜드로 카니발 순정형 서스펜션이 나왔습니다. 기존에 어떤 일체형이라든가 뭐 경기용 서스펜션에서 한 발짝 떨어진 아주 확, 획기적이고 심플한 어, 여러분의 불만을 한꺼번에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어, 확실한 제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소비자분들이 어떻게 뭔 차이가 있는지를 또 알아야 되니까 어, 지금 이제 장착이 안 돼 있는 차를 한번 또 운행을 해보고, 장착이 돼 있는 차를 운행을 해보고, 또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로 돼 있는 차, 이렇게 세 가지를 운행해 보면서 어, 운행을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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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이제 어, 장착이 안 돼 있는 차를 타고 출발을 했고요. 어, 이 차에서의 지금 이제 어, 승차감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G센서라는 프로그램을 켜놓고 어, 데이터 분석도 해보면서 또 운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진동 개수가 측정되는 G센서라고, G, G센서 로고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지금 X축, Y축, 그러니까 상하 yawing이죠. 피칭, 피칭하고 좌우 롤링, 예, 그리고 yawing까지 다 잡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그래프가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쭉 그 로딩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나중에 지금이 일 차죠. 일 차 순정 상태의 어떤 차 내에서 느낄 수 있는 진동을 우리가 뭐 몸으로 느끼는 거를 전달하는 거는 일단은 객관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 보기 좋게 누가 봐도 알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진동 개수를 측정을 해서 똑같은 코스를 똑같은 속도로 진행을 주행을 하면서 세 가지의 그래프를 비교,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순정, 두 번째는 기존에 판매들이 많이 되고 있는 제품, 세 번째는 이번에, 어, 출시되는 지제로라는 순정형 서스펜션을 장착한 상태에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비교를 해서, 어, 그 여러분께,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니발을 저도 운행을 해봤지만 이 시승을 하면서 느낀 점이 어, 아무래도 이제 공차 중량도 많이 나가지만 인승이 사람이 많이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탑승객이 많이 없을 경우에 약간 롤링이라든지 뭐 이런 승차감 부분에서 좀 부족한 면이 있다, 이렇게 느꼈거든요.
네네.
그럼 요 서, 서스펜션 그 제품을 장착을 했을 때는 그런 부분을 이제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박스카다 보니까는 전체적인 안에 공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사이즈가 작은 컴팩트한 차량보다는 어, 사람들한테 많이 전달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차가 앞뒤로 길기 때문에 yawing, 그러니까 앞뒤의 어떤 고저차 진동이죠. 그리고 이제 좌우의, 좌우의, 좌우의 어떤 롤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등치가 크면 사람들이 느끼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슈 사항이 되는 게 이제 주행 성능 문제, 승차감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슈 사항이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서스펜션 하나로 어디까지 해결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번에 테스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저도 맨날 운전만 해봤지 뒤에 탄 거는 처음인데 지금 이 열에 탑승해 보니까 이 엉덩이 보면서 느껴지는 그 요철 구간을 지날 때 그런 승차감 부분이 약간 좀, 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네요.
네. 네. 네네.
요거를 이게 만약에 장착을 했을 때 개선되는 부분이 있다.
네.
어, 그러면 음, 패밀리카로서는 가장 단점인 부분들을 어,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그 지금, 지금 딱 여기까지 이 코스가 가장 좋은 코스거든요. 지금 짧지만 복합적인 코스, 어떤 진동이라든가 그리고 좌우 롤링이라든가 테스트할 수 있는 코스가 되니까는 지금 딱 여기까지가 가장, 너무 길어도 일단은 루즈하니까는 이, 이 코스로 해서 지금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 첫 번째 데이터 로깅은 끝났고요.
네네.
요거는 이제 그래프로 해서 나중에 표로 알려드릴 거고, 두 번째, 자 이제 복귀를 해서
네네.
그 기존의 제품들을 장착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타볼게요.
아, 이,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로.
네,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이라는 거는 여기서 뭐 차체 보강 파츠들이죠.
네. 네네.
뭐 스트럿 바라든가, 예, underbar라든가.
아, 보강킷. 네네네네. 그럼 일단은 이제 순정 상태의 차량은, 어, 몸으로 한번 느껴봤고요.
네.
어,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네.
자, 지금 이제 기존에 나와 있는 보강킷을 장착하기 위해서 리포트실로 이동을 했고요. 어, 장착한 후에 방금과 똑같은 코스를 한번 운행을 해보면서, 어, 진동, 음, 데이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강킷을 장착한 차량으로 똑같은 코스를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장님이 느끼기엔 지금 어떤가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음, 딱 나오자마자 많이 달리진 않았는데 보니까 이 모노코크 바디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 전에 비해서 단단해진 느낌은 나요. 단단해진, 하체가 짱짱해졌다기보다 그 바디 자체, 바디 강성이 좋아졌다라는, 예, 바디 강성이 좋아졌다는 느낌이 나고, 예전에 뭐 레이싱카들을 제작하다 보면 그 안에 이제 스펀 용접이라든가 롤 케이지 같은 거를 칠 때 그런 작업을 했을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지금 하체 이 밑에 바닥을, 바닥을 고정하고 앞에 스트럿 바라는 제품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해서 생각해 보면 사실 굉장히 짱짱해졌어요.
하체가 좀 짱짱해진 느낌? 음. 아, 차체 강성이 좋아졌다.
네.
음.
차체 강성은. 근데 지금 약간 지금 이 길을 오면서 느끼는 건데 뭐냐면 그 전체적인 진동은 차체가 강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서스펜션에 올라오는 진동을 필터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기존에 비해서. 그러니까 잔진동이 좀 많아졌다고나 할까? 이거는 뭐 어찌됐건 제 의견이니까, 제 의견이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걸 좀 느낄, 느낄 것 같아요.
일단 운전하시는 분은 지금 느끼기 어떠세요?
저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조금 이제 차체가 조금 단단해졌다는 느낌은 받는데 진동 같은 면에서는 조금 더 한번 좀 달려봐야 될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일단 이 열 쪽에 제가 아까와 지금하고 느끼기에는 어, 승차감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뭐 큰 차이점이 있다? 뭐 이런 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조수석에 계신 우리 팀장님은?
음.
저는 일단은 뭐 진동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개선된 거는 못 느끼겠고요. 일단 그냥 차가 단단해진 느낌 정도만.
음, 어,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지금 느껴지거든요. 이제 어쨌든 우리가 지금 이 데이터, 어, 데이터 값을 어, 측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이제 이거 측정된 자료를 보면은 어느 정도의 차이점이 있는지를 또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보면 아까 지금 운전하시는 분께서 저 실장님이 이렇게 핸들을 좌측으로 털든 우측으로 털든 급회전을 딱 했을 때 이제 몸을 감싸는 어떤 전체적인 그런 강성이 높아진 거는 확실해요. 이거는 팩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코너링에서.
네네네.
음,
근데 지금, 지금 저 요철 구간 있죠? 단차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는 진동은 순정보다 하드한 느낌도 확실히 느껴질 수 있어요.
네네.
네.
음, 일단은 객관적인 의견보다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제가 한번 물어봤기 때문에 또 이제 서스펜션을 바꿨을 때 어, 어떤 느낌인지도 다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죠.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럼 이제 들어가서 어, 지금 어, 출시될 이 제품에 대해서 장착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또 장착을 하고 나서 똑같은 구간을 어, 통해 데이터 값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바를 장착을 할 건데요. 장착하기 전에 어, 공정한 이 쇼바의 테스트를 위해서 보강킷을 모두 탈거를 한 상태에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제품인데요. 근데 장착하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기존에 달려있던 보강킷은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G 제로 제품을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y still bright shining through my
어, 지금 이제 순정 쇼바를 탈거해 놓은 상태인데, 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도 분명히 각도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쪽이 더 높고 이쪽이 낮죠.
네네.
마운트도 마찬가지예요. 마운트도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와 있죠.
어, 약간의 각도.
네. 근데 이게 약간이 아니라 차이, 이게 왜 그러냐면 스트럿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 이 knuckle 타입이 이제 여기서 볼트를 껴놓는 타입이 이제 strut, 맥퍼슨 스트럿 타입이라고 그러는데, 이 knuckle 맥퍼슨 스트럿 타입은 차량에 장착했을 때 응력이 굉장히 많이 작용합니다. 이쪽으로.
음,
그래서 한쪽으로 응력을 작용하는 응력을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스프링을 육축으로 설계를 해요. 그리고 마운트에서도 그 응력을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각도를 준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순정형 타입을 선택을 한 거고, 이 각도를 무시한 채 기존의 그 일체형 서스펜션, 튜닝형 서스펜션, 예, 서스펜션 스프링을 보면 거의 일자예요.
사제? 예.
여기, 여기와 여기가 평면이죠. 이게 스트레이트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지금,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여기랑 여기가 일자로, 일자라고 한다면 이 꺾여 있는 각도는 어디에 작용하느냐. 이 샤프트 끝에, 이 지금 더스트부츠를 이쪽을 보면 이 샤프트 끝에 이쪽에 작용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쪽에 뭐가 있느냐? 오일 실이 있어요.
음,
오일 실의 응력이, 샤프트의 응력이 작용해서 오일 실을 한쪽으로 눌러버리게 되면 오일 실이 굉장히 많은 부하를 받겠죠. 그러면은 오일 실이 터지고 오일이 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작동 자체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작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자동 차체 설계를 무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든 게 바로 지제로라는 순정형 타입이고요.
아,
이렇게 해야만 승차감과 주행 성능을 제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순정형으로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기존의 틀을 이제 그대로 사용하면서 세팅만 이제 조금 더 승차감을 개선을 해주는 세팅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아마 장착해보고 타보시면 정말 꼭 필요한 요소들을 살려놨기 때문에 딱 승차감과 주행 성능만 개선된 게 느껴질 거예요.
음,
다른, 예를 들어서 다른 애프터마켓 그 튜닝용 쇼바들을 보면 주행 성능은 보완이 될지 모르겠지만 승차감은 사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양립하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택했다라는 거, 이게 포인트라는 거, 이게 지제로의 핵심이라는 거.
아, 그렇죠. 아, 일단은 그러면 장착을 해보고 또 실질적으로 몸으로 느껴봐야 되기 때문에 장착하고 한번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예. 네네.
eyes. The world is crying out for your love. We're screaming for your help, but Lord, we need you. We need you. The world is turning to a fireplace. The world is tearing down into the night.
Oh Lord, come save us now. I know you hear the tears. Oh Lord, I sing, I sing for your love, and I, and I bow down my knees to you, Lord. Oh Lord, I'll join the angels' song to worship you.
어, 이제 뒤에 쪽인데요. 이 지금 요게 순정이고, 어, 사제로 지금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네네. 네. 네, 지제로죠, 지제로.
아, G 제로, G 제로로 바꿔놓은 상태고, 어, 어떤 부분이 틀린가요?
네. 네.
순정하고?
지금 순정하고 어차피 순정 형태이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때는 크게 형상이 다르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네네.
왜냐면 어차피 install point 지켜야 될 부분은 지켰고 스트로크 지켰고, 다만 뒤에가 굉장히 세팅하기가 힘듭니다. 이 박스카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거의 만약에 사람이 안 타면 그냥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아,
그래서 그 차체 자체를 차체 자체의 어떤 승차감이나 주행 성능을 어, 변경하거나 향상시키는데 이 안에서밖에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압축 압력과 신장 압력, 그러니까 들어가는 압력과 빠지는 압력을 진짜 절묘하게 매칭을 하지 않으면 이쪽으로 전달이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뒤에가 오히려 형상은 단순하지만은 굉장히 세팅하기는 복잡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나름의 노하우를 살려가지고 세팅을 했으니까 한번 타보시면서 뒤에 느낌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완료했고요. 다시 똑같은 코스로 주행을 하면서, 어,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잔진동이 살짝 이제 아까보다는 조금 더 감소된 느낌이 드는데 사장님은 어떠신가요?
지금 아까하고 객관적으로 구분하면 요 전에 테스트했던 게 그 바디 강성을 높여주는 제품들을 장착을 했었고, 그거를 이제 지금은 제거한 상태예요.
그쵸?
지금은 제거한 상태고, 제거한 상태에서 이제 지제로 서스펜션만 바꾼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 아까 같은 차체 강성도 굉장히, 예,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고, 그리고 이제 주행 성능 자체도 제가 봤을 때는 저는 항상 이걸 느끼지만은 좀 많이 정숙해진 것 같아요.
느껴져요. 예.
많이 정숙해지고 뒤에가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
어, 그쵸. 어,
전체적으로 서스펜션을 교환했을 때 앞에는 중량물 엔진과 미션이라는, 특히 전륜구동 방식에서는 엔진과 미션이라는 중량물이 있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 않아요. 근데 다만 저는 이제 카니발을 개발할 때 뒤에 앉은 사람이 얼마나 쾌적하게 그 그 주행을 할 수 있느냐가 포커스였기 때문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딱 나오면서 바로 그런 부분을 느꼈어요.
음, 음.
차체 형상도 향상이 됐고, 그리고 어, 정숙성도 좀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주행 성능은 물론 예, 훨씬 더 좋아졌다 라는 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순정 쇼바일 때 이, 이 의자에 앉았을 때 엉덩이 쪽으로 느껴지는 그 잔진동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런 부분들이 한 만약에 십으로 치자면은 한 사, 오 정도는 감소되지 않았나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네네네. 네. 지금 전체적인 그래프를 볼 때도 아까보다도 훨씬 이 잔진동 부분에 대해서 필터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저 데이터 값으로 또 나오니까 그것도 일단 체크해보고, 지금 운전하시는 우리 매니저님은 또 어떤 느낌인가요?
네네네. 네.
저도 운전을 해봤는데 아까랑 좀 비교가 좀 될 정도로의 조금 느낌 차이는 확실히 나는 것 같고요.
음,
이건 솔직히 실질적으로 한번 운전해 보시는 게 가장 느낌이 확 오실 것 같으신데, 저는 상당히 좋다고 지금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음,
저도 웬만하면 조금 약간 둔감한 편이어서 잘 못 느끼는 부분도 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도 느낄 정도면 일반적인 민감하신 분들은 더 효과가 좋아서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음. 확실하게 운전해보면 느낄 수가 있다.
네.
어, 우리 팀장님은?
일단은 지금 주행하는 도로가, 방금 주행했던 도로가 아무래도 그 노면이 그 고르지 않은 그 시골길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뭔가 아까는 주행하다 보면 주- 그, 그 표면이 매끄럽지 않다 보니까 뭔가 좀 시끄러운 느낌이 굉장히 많고 그 진동이 좀 많았는데 확실히 조금 충격이 좀 줄어들고 그 조용해진 느낌, 네, 그런 느낌은 좀 확실하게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지금 확실한 차이점을 느끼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저 시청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이 직접 체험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솔직히 뭐 개발자나 판매자, 판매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주관적이지 않아도 이제 보시는 분들은 주관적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올댓에 오시면 카니발 그 시승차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주행해 보시고 본인 차들과 비교를 해서 정말 아, 이 정도라면은 내가 돈을 들여도 되겠다, 이 정도라면 진짜 우리 가족들이 다 타도 별로 그렇게 승차감에 거부감이 없겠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뭐 구매를 하시는 편이 좀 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을까. 네.
어, 아주 좋은 생각이죠.
네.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저희 올댓 천안 본사로 오시면은 이 장착된 차량, 카니발 차량을 직접 시승을 해보고, 일단 신차를 구매하실 때도 궁금하신 분들은 먼저 시승을 해보잖아요. 어, 그런 방식으로 올댓 천안 본사로 오셔가지고 지금 타던 카니발과, 어, G-ZERO 제품이 장착되어 있는 카니발을 운전했을 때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시고, 예, 그러고 구매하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요렇게 해서, 어, 순정 상태, 그리고 또 보강 키트 장착된 차량, 그리고 G-ZERO 장착된 차량, 이렇게 세 차량을 한번 운행을 해봤고요. 저기 지금 데이터 값을 또 비교 분석을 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G-ZERO 카니발 전용 서스펜션의 제품에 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사장님, 마지막으로 이제 고객님들께 한번 전달해 주고 싶은 메시지 같은 거.
네네. 저희 G-ZERO 서스펜션은 카니발 전용으로 개발이 됐고요. 어, 기존의 카니발용 서스펜션이 아니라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승차감, 주행 성능은 서스펜션이 구십구 퍼센트 좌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작 승차감과, 승차감과 어떤 주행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서스펜션이 답이다. 근데 지금까지 그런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다른 방향으로 많이 이제 좀 선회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부터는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G-ZERO 서스펜션 체험해 보시는 것도 절대적으로 어, 강추드립니다. 예.
네네. 어, 항상 천안 본사로 오시면 차량이 있으니까요. 어, 기존 카니발을 타시다가 한번 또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때 선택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네.
우선 장착 같은 경우는 이제 천안 본사에서 상담을 하실 수 있고요. 지점 같은 경우는 장착이 가능한 부분과 안, 가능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본사와 상담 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어, 궁금하신 점들은 전화문의라든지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을 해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